안녕 여러분. 오늘은 서프라이즈 마이 배지를 사봤어요. 자, 그러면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있나 봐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까지래요. 아하! 캔디가 들어있군요. 캔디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여러분 조심하세요. 쭉 절개선을 따라서 한번 잘라볼게요. 너무 귀여워서 이 그림이 찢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해볼게요. 자, 여기 절개선 찾았죠? 뜯어야 되는데 왜 안 뜯겠는지. 안 되네요, 이거는. 그러면 이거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니까 전까지만 뜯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돌아올게요. 안녕! 금손 비니가 절개선과는 아무 상관없는 쪽으로 지금 잘리고 있어요. 자, 드디어 알이 나왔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오! 자, 우리의 캔디, 이천이십오 년까지 먹을 수 있는 캔디. 색깔이 너무 예쁜 캔디가 나왔어요. 자, 캔디가 나온 김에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 캔디인가 젤리인가? 음, 캔디가 아니에요, 여러분. 젤리예요. 맛은 딸기 맛이고 젤리가 찐득찐득 맛있네. 하나 더 먹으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먹을 수 있는 젤리의 리뷰를 마쳤어요. 그만! 오늘따라 정신없는 리뷰. 대망의 배지가 어떤 배지인지 이제 보여줘야겠죠. 제가 이렇게 살짝 가렸죠? 짠! 어떤 배지가 들어있는지 이게 들어있고, 폼폼푸린부터 해서 포차코라라, 트윈스타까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레어템! 약간 액자 컨셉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친구들이 턱시도쌤도 있네요. 그리고 한교동이도까지 폼폼푸린도 있고요. 레어에서는 로즈 골드 컬러의 프레임이 됐으면, 스페셜에서는 니켈 컬러의 프리미엄 메탈 배지래요. 뒷모습으로 로즈 골드 같은 느낌이 지금 들어요. 그쵸? 레어에서 뭐가 제일 예쁜가? 키티죠? 얘도 귀엽고 쿠로미도 예쁘고, 그쵸? 다 예뻐 사실은. 배지를 뒤집어 보겠습니다. 로즈 골드의 프레임 맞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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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습니다. 응? 응? 리틀 트윈스타가 보이는 것 같은데 우리가 또 열어볼게요. 오, 얘네는 리틀 트윈스타 여기 나와 있었죠? 짜잔! 오, 예쁜데요? 이렇게 보니 탁 열어보면 이렇게, 오, 아주 뾰족해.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이렇게 해서 옷이나 가방 이런 데다가 액세서리 이렇게 해가지고 액세서리로 탁 계속 꽂아놓으면 예쁘게 착용하고 다닐 수가 있겠죠. 젤리와 리틀 트윈스타 배지가 나왔어요. 오, 그래가지고 기분 좋게 우리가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